다녀왔어. 왜 전화 안 받았어?
아, 뭐 다른 거 할 게 있어가지고.
응.
음. 잘 다녔어 오늘?
응, 잘 다녔지. 평소처럼 뭐, 평소랑 똑같았어.
그래, 오늘 어땠어?
<laughs> 갑자기? 오빠 이런 거 원래 잘 안 물어보잖아.
그런가? 나 자주, 자주 물어본 거 같은데.
오빠는 뭐 자주 안 물어본다고 생각했는데. 오늘 그냥 또 뭐 애들 보고
응.
하루 종일 애들 가르치고 낮잠도 재우고 동화도 읽어주고 운동도 하고 그러다가 집에 왔지.
누구야, 그 사람?
응?
누구야?
뭐,
너 집에 데려다 준 사람 누구야?
그냥 동료야. 그 유치원 같이 가르친
나 바보 같아?
음, 밥 안 갔지. 내 오빠를 얼마나 멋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.
그런 거 말고 거짓말하지 말고. 누구야?
진짜 직장 동료야. 그냥 동료.
솔직히 말해봐. 괜찮으니까 솔직히 얘기해봐.
진짜 그냥 직장 동료.
잤어?
아니,
잤어, 그 사람이랑?
안 됐어.
나 만나는 거 힘들지, 수빈아.
응. 안 힘들어.
우리 그만할까?
응?
그만 만날까, 우리?
왜?
오빠가 잘 못해주는 것 같아서.
아니야, 오빠는 맨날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.
아니야. 미안해. 그 사람 좋으면 그 사람한테 가도 돼.
자꾸, <laughs> 자꾸 누구 어떤 사람.
너 오늘 데려다 준 사람,
진짜 직장 동료라니까. <laughs> 갑자기 왜 오빠 우는 거 보니까 나도 눈물 난다. 진짜 직장 동료야, 오빠 뭐.
그 사람 사랑해? 응?
응.
다행이다. 실수지?
응. 왜 다행이라고 해.
봤어. 너 그 사람이랑 우리 집 앞에서 키스하는 거 봤어. 나는 그게 나 때문인 것 같아서 너한테 화 안 나. 미안해. 잘 챙겨줬어야 되는데.
잘 지내고 그 사람 잘 만났으면 좋겠어.
야, 너 그걸 다 알면서 어떻게 나한테 헤어지자고 해. 상처 줘서 미안해. 그런 걸로 상처 주고 싶지 않았어. 근데 너 나에 대해서 다 알면서 어떻게 먼저 네가 나한테 헤어지자고 해.
나 근데 너무, 너무 자신이 없어. 난 너한테 좋은 남자친구가 아닌 것 같아. 난 충족시켜줄 수도 없는 것 같고 자꾸 바보 같고 지금 이런 상황에서도 아무 말 못하는 내가 너무 병신 같고 아, 그래 너가 행복했으면 좋겠어.
행복했으면 좋겠으면 옆에 있어줘야지, 오빠.
그건 아닌 것 같아.
왜? 왜 아닌데?
그 사람 잘 만나. 나 한 시간 뒤에 돌아올 테니까 그 전에 가줬으면 좋겠어.
아니, 오빠. 말을 더 하고 가자.
아니, 아니, 아니.